시대가 변해서 노후 대비, 노후 설계를 해야만 하는 때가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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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격적으로 좀 얘기를 나눠볼게요. 대표님 같은 경우는 금융 투자 업계에 굉장히 오랜 시간 종사를 해오셨잖아요.
음, 예, 네, 네, 네,
그러다 지금은 이제 노후 설계 전문가로 또 활동하고 계신데 그 노후 설계 교육 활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좀 듣고 싶은데요.
네, 네. 원래는 제가 이제 그 외국 투자가들에게 우리나라 주식 투자 이거를 중개하는 그 국제 업무를 좀 많이 했는데요.
음.
네.
네.
그 후에 이제 그 펀드를 운용하는 자산운용사 또는 투신운용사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대표를 제가 이제 하게 돼서 그걸 잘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보니까 그냥 운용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투자자들이 이 장기 분산 투자의 원칙을 지켜서 투자하도록 이 설득하는 일이 중요하구나.
음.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해외 일본이나 미국의 저와 같은 연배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그런 그 투자 교육 활동을 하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사장을 하면서도 투자 교육 활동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은퇴가 시작이 되면서 이제 사람들이 노후에 대해서, 노후 설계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보니까 그 노후 설계 또 공부를 좀 하게 됐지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이 40한 벌써 8년 전 얘기입니다만은 여기 입문할 때 48년 후에 노후 설계 전문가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일할지는 꿈에도 생각을 안 했는데
어.
예.
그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일의 연장선으로 이 일이 계속이 돼서 지금
음.
음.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일은 노후 설계 교육입니다. 네,
예.
네.
네.
뭐 노후 설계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는 것은 어떻게 뭐 큰 명제이긴 합니다만 이제
네, 네.
음.
좀 세밀한 내용들을 이제 들어가 보면 질문들도 많이 쏟아질 텐데 단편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노후 설계하면 일단 돈만 생각하거든요.
예, 네, 네, 네.
네네.
얼마나 그럼 있어야 우리가 죽을 때까지 쓸 수 있어? 어떻게 운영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대로 제가 이제 그런 그 강의를 해보면은 그 노후 자금이 뭐 어떻게 5억이 있어야 됩니까?
예.
7억이 있어야 됩니까? 뭐 이런 식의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어.
음.
네.
사실 그런 돈을 갖고 일반 직장인들이 퇴직하는 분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있지도 않고, 근데 그게 있다고 다 해결이 되는 게 아니고 저는 뭐라고 얘기냐면 노후 설계, 생애 설계의 발목을 잡는 세 가지 착각이 있는데 그 착각이 뭔가를 미리 알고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첫째 착각이 뭐냐면 많은 분들이 인생에 80 이후는 없는 걸로 알고 있다.
음. 네. 음.
어.
그래서 뭔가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분들도 보면은 80 이후에 대해서 생각하는 분이 거의 없는데
음.
어.
요즘 뭐 신문에 재수 없으면 120세까지 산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보니까 뭐 1000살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아.
그러니까 그 긴긴 인생을 뭐 하고 살 건가,
음.
네.
뭐 먹고 살 건가.
그러니까요.
음.
그다음에 그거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언젠가는 세상을 떠나는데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날 갑자기 조용히 오는 걸로 알고 있다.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안 그렇죠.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노모가 92세로 돌아가셨는데 한 3년쯤 아프셨거든요.
네.
네.
그때 이제 제가 저희 어머니를 보면서 생각해 뭐냐면은, 그 많은 분들이 이 짧게는 한 3, 4년, 길게는 10년 정도를 앓으면서 돈 문제, 외로움 이걸로 고생하다 가거든요.
네. 네.
네.
저는 저희 어머니를 보면서 자기 발로 화장실만 걸어다니다가 세상 떠나도 얼마나 좋을까.
어.
음.
이건 존엄에 관계된 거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세 번째가 많은 분들이 자식이 자신의 노후라고 생각하고 있는 돈 다 써버리고 이 노년에 고생하는 분들 많거든요.
음. 음.
그 자녀 리스크라고 하는데 거기에 걸려버리면 몇 억이 있어봤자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네.
음.
저는 이 몇 억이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고 첫째 맞춰서 사는 능력이 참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그 건강의 문제, 그다음에 무슨 일을 하고 살 것인가의 문제, 그다음에 자녀들 그 자녀 리스크라고 하는데 그 문제, 그다음에 이 친구 뭐 그런 지금 말씀하셨지만 그런 관계의 문제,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 사회 출발과 동시에 어떤 면에서 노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자, 최근 이제 노후 대비 노후 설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이유 뭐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앞서서 이제 대표적인 착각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사실 그 뭐 저출산 시대에다가 경제력이 이제 빈약한 청년들이다 보니까 일단 부모를 부양할 능력이 일단 안 되고 그걸 이제 청년 리스크라고 말씀해 주셨고 저축이 힘든 시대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 뭐 3억이 됐던 5억이 됐던 그건 일단 큰 의미가 없이 쓸 수 있는 돈을 남기기가 힘든 세상이기도 하고 또 은퇴 이후의 시간 이제 80 이후에 건강하게 살지 못할 거라는 전망 이런 걸 다 해주셨는데 그럼 이런 이유들 말고도 노후 설계에 관심을 이렇게 사람들이 받는 이유 단순히 오래 산다고 이렇게 관심을 두는 건 또 아닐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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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저는 이제 그게 작년 코로나 사태 이후에 좀 생긴 현상인데,
음.
이 코로나 사태를 당해보니까 야, 이거 앞으로 이거 세상살이가 보통 문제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또 그다음에 그 우리 애들이 뭐 도와주기는커녕 우리한테 짐이 안 되는 뭐 그것만 해도 고마운 일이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어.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작년부터 부동산 붐, 주식 투자 붐이 일고 나서 주위에 부동산 사가지고 집 사가지고 또는 주식 사가지고 돈 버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돈도 못 벌었는데 어떡하지?
네.
얼마 전에 어떤 한 40 아직 안 된 분인데 만나서 그러더라고요. 자기 친구하고 자기하고 똑같이 3천만 원 있었는데
음.
네.
3년 전에 이 친구는 어떻게 영끌해가지고 그 집 사가지고 그렇게 몇 억으로 올랐는데
음.
어.
자기는 아직 그냥 있다 이거예요.
음.
네.
큰일 났다 이거죠. 그게 뭐냐면 그 소득 격차라고 그러잖아요.
네.
이 하위 20% 있는 분의 순자산하고 상위 20%에 있는 분의 순자산, 이것이 2017년만 해도 100배 차이였거든요.
네. 예.
네.
그게 작년에 167배로 늘었더라고요.
나는 어떡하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조급증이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전부 지금 우리나라에 조급증이 만연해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이성을 잃었다고 그럴까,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또 몇 억만 있어도 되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특히 코로나 사태 이후에 유튜브가 많이 시작이 됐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면서 이런 노후 문제를 조곤조곤 이렇게 유튜브 같은 걸 이렇게 많은 사람이 들으면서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이제는 옛날에는 몇 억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자녀 문제, 그다음에 부부 문제 이런 문제를 종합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좀 늘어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40대, 50대 이런 분들도 노후의 문제에 대해서 옛날에는 노후 문제 하면은 뭐 이제 퇴직 앞둔 분들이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뭐 30대, 40대, 50대 이런 분들도 그런 노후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네. 음.
네.